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천 자영고등학교 벽면녹화 AS하러 왔습니다. AS라기보다도 작업 제품들이 잘 살고 있는지, 예, 제품이 아니고 식물이 잘 살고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자, 여기 자영고등학교 독서실이거든요. 예, 자, 예쁘게 이게 교감 선생님이, 여자 교감 선생님 돼서 아웅다웅하게 깨끗하게 잘 해놨지. 예, 자, 여기가 벽면녹화입니다. 예, 전면에. 예. 작년에 제가 설치를 해놨는데 원래 지금 한 달 만에 지금 그 사후 관리하러 들어왔거든요. 제품이 상당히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예, 아직까지 제가 손을 안 댔는데 들어오자마자 제가 찍었거든요. 찍고 있거든요. 예, 여기 지금 식물도 교체시켜 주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다행히 오늘은 식물을 한 개도 교체를 안 시켜도 되겠습니다. 하나도 안 죽었어요. 잘 살았지. 이게 탄화코르크의 위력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 한번 쭉 보십시오. 자, 이 조금 돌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저는 살아있는 식물이에요. 예쁘다고 만지면 몸살이 나서 아파요. 다리가 없어 병원에도 못 가요. 유유. 눈으로 예뻐해 주세요. 친구들아 사랑해요. 해갖고 이런 애들이, 학생들이 이렇게 찍어갖고 놔놨습니다. 여기 독서실인데요. 엄청 애들이 좋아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또 쭉 한번 비춰 드리겠습니다. 자, 작년에 개장하면서 자, 벽면녹화 멋있죠? 이렇게 해놨지. 예, 조금 자, 저도 한번 들어가고. 예. 자, 예, 멋있지? 예, 자, 쭉 한번 보겠습니다. 예, 독서실입니다. 예, 교감 선생님이 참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이거 공사한다고 애 많이 먹었습니다. 예. 자, 쭉 한번 보시고, 예. 자, 여기 식물도 제가 애사라고 가져왔는데 오늘은 뭐 애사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도 지금 교체할 게 없어요. 지금 쭉 보시면 그렇지. 예. 자, 여기가 밑에 수통입니다. 수통도 물이 막 정확하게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예, 오늘 조금 보충시켜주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자동 급수 장치, 좀 빼겠습니다. 예. 자, 자동 급수 장치가 되어 있는데 이 사무실 오면서 테스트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줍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모두 소리가 나지. 자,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돌려놓으면은 타이머에 의해서 돌아가고, 예. 자, 점검은 1차적으로 모터 점검까지 끝났고, 예. 자, 이 밑에 지금 까맣게 되어 있는 코르크 판쭉 되어 있는 거 있지? 이게 물 수통입니다. 수통이고, 저 위에서 보기 싫다고 이제 코르크로 가려놨는데, 여기서 물이 전체적으로 쭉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학생들이 없습니다. 코로나 관계로 오늘 수업을 안 하는 모양이래요. 자, 한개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여주죠. 자, 여기 보시면은 촉촉하게 촉촉하게 물이 이렇게 많이 스며 있습니다. 자, 이건 그대로 꼽아주고요. 자, 여기는 보면은 조금 그 비싼 이런 꽃들을, 예, 식물들을 많이 심어놨습니다. 특히 나중에 벽면녹화 하실 때 또 참고하실 만한 게, 그 밑에 보면은 테이블 야자 같은 경우는 밑으로 이렇게 놔두면은 좋아요. 자, 여기 보시면 물이 쭉쭉하게 있지. 예, 제일 밑단입니다. 물이 쭉쭉 내려오지. 예, 예, 물이 쭉쭉 내려오지. 자, 오늘 여기까지 사천 자연고등학교 벽면녹화입니다. 여기 그 10여 회배를 작업해 놨는데 한 달에 관리비를 받고 이렇게 관리를 와서 한 달에 한 번씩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